아까 책상 정리하고 지금 열 시 반이거든요. 잠깐 빵 하나 사러 가려고요. 배고파서. 응. 깜짝이야. 아, 아, 네. 필라테스 상담 받고 이제 엄마랑 저녁 먹으러 가요. 너무 더워. 엄마 찾았다. 왜 이렇게 더워?
비뻥 떨어지잖아. 내일 비 온대잖아.
아,
정상입니다. 정상입니다.
아, 여기다.
그지?
응? 응. 대기가 네 팀이나 있어? 기다려야 되네, 엄마. 엄마 있잖아. 저기 사람들 구워 먹는 거 저거 일본에서 저렇게 구워 먹었잖아.
응, 응, 그래, 응, 응.
세트가 있네.
이건 뭐야? 아, 덮밥?
스테이크 소고기 덮밥?
응.
저희 이거 삼 번 세트예요. 규카츠 사이다 두 개요.
사이다로 두 개에서 세트 삼 번이요.
네, 큐알 체크.
큐알 체크 자리에서 도와드릴게요.
엄마 이거 큐알.
응?
그러면
잔뜩 맛있네. 익혀서 여기다 같이 먹어? 나는 완전 익혀.
이거 같이 먹어, 엄마.
음.
응, 됐다.
그지?
도와줘?
네가 저기 함지에다 있지?
응.
고무장갑 한 짝 있잖아. 그거 끼고 가만히 있어봐. 이거 솥을 갖다가 고무장갑 끼고 수세미로 해가지고 깨끗이 닦아가지고 와.
가져왔어. 어. 다들 나와.
잠그는 거 알아?
<laughs> 잠그는 걸 왜 몰라? 미술관 쪽으로 나가? 어, 저쪽으로 가야 돼. 너네 사진 찍어줘야 되는데.
버드나무래. 아니네.
보호수래, 보호수.
이때 뭐라고 했어? 백오십 년.
<laughs> 무서워, 막 그렇게 확대, 확대를 해서 봐?
아니, 자세히 좀 보는 거야.
티 슈페너, 녹차 라떼 그거 아이 슈페너처럼 크림 올라간 이거?
나 이거 먹을래.
엄마냐 녹차 라떼 아이스.
쭉 갖고
아, 네, 감사합니다.
엄마가 저거 크레이프 케이크 먹고 싶다는데 저거랑 다른 거 한 개 엄마 먹고 싶댔어.
그래, 엄마가 근데 지금 먹으면 배부르다던데? 아, 주차할 때 이거 꼭 찍으면 된대. 엄마 기다리고 있어, 지금. 엄마는 왜 안 찍어?
보이니?
음, 야, 이거 너무 맛있다.
맛있지 엄마? 아, 엄마 안 먹어봤구나.
엄마 이거 먹어봤어? 먹어볼래? 꼭 하나만 더 줄 수 없나?
이거 먹어봤어? 맛있어.
여기에 초콜릿 크림
맛있어? 맛있다.
이건 너무 손맛이다. 응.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약간 좀 심각하고 있는데.
진짜네?
어, 우리 예전에 여기 앉았었던 것 같은데. 야, 치킨 머커니랑 팔락 퍼니를 시키자.
언니 다 매웠어, 메뉴.
<laughs> 아니, 맨날 먹는 게 그거니까.
치킨 뭐라고?
치킨 머커니랑 퍼니르 두 개 시켜?
응, 그리고 난 두 개랑 엄마 뭐 보고 있어.
치킨 티카 하나랑 팔락 퍼니르, 치킨 머커니, 버터난, 갈릭난 하나씩이요.
버터.
이 두 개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우리는 딱 먹는 것만 먹어.
이게 갈릭인가? 아, 난 한 개씩. 아, 이게 버터다. 위에 있는 게 버터야.
됐어? 가져갔다.
가끔은 시금치가 맛있고 음. 가끔은 치킨이 맛있고. 와, 역시 물티슈 한 장.
음.
그래, 바로 나갔잖아.
왜?
이렇게 하면 맛있어. 떨어졌네, 꽃이.
여러분, 오늘은 화요일이에요. 제가 어제 저녁에 저녁 밥을 안 먹었거든요. 그냥 꼬북칩만 먹었어요. 근데 그게 잘못됐는지 새벽에 명치 부분이 아파가지고 잠을 제대로 못 잤어요. 맹장인가 이러면서 낑낑대면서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 좀 괜찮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그 회사 가면서 광화문 쪽에 해독 주스를 파는 곳이 있더라고요. 막 디톡스 주스? 그래서 그거를 어, 사가지고 회사 갈까 했는데 조금 늦게 나왔어요. 생각보다. 거기 가려면 조금 더 빨리 나왔어야 되는데 아무튼 오늘 거기는 못 갈 것 같고 차얌에서 밀크티 하나 사가려고요. <laughs> 어제 배 아프다면서 밀크티를 사. 아무튼 어, 어, 영아.
야옹, 야옹, 야옹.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아, 아, 그리고 오늘 퇴근하고 저 필라테스 등록하러 가요. 제가 진짜 운동을 해본 적이 없는데 운동을 이제는 진짜 해야겠어서 몸도 뻐근하고. 아이, 예쁘다. 럭키야, 안녕. <laughs> 아, 이뻐. 뭐했어? 응, 응, 먹는 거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바이. 고양이다. 야옹아. 야옹. 어?
음악계의 혁신을 가져온 십이
사장님 혹시 일 리터 밀크티는 없어요?
일 리터요?
네.
들으면서 원래 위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무용가 니진스키.
이어폰 꽂이에 꽂고 안내 음성에 따라서 거래를 하십시오. 이어폰 꽂이는.
안 돼. 잠겼어. 왜 옥상을 잠궈놓는 거지? 필라테스 끊었어요. 감사합니다. 네.